하겐의 민강이.
네, 안녕하세요. 하겐 악스만 역할을 맡은 김민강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사실 처음에 비더슈탄트를 시작하기로 했을 때 좀 공부를 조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사실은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는지 많이 자세히는 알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같이 또 저희 막 학습했잖아요. 같이 저희끼리 같이 뭐 스터디도 하고 했었는데 많이 알아가면서 제가 몰랐었던 사실들을 많이 알게 되면서 많이 마음이 아프고 가슴 아픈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걸 느꼈는데요. 공부를 하면서 제가 하겐을 어떻게 표현을 할지도 많이 생각을 했고, 여러분들께서 제가 그렇게 공부하고 했었던 것들이 좀 많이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저 느껴졌어요?
느껴졌어요. 제가 보기엔 다 느꼈어요.
네. 저 지금 앞뒤가 안 맞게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좀 정신이 없어서.
네. 잘하셨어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잘하고 있어요. 소중하니까.
그리고 이렇게 뜨거운 여름에 너무 좋은 형 동생들을 만났어요. 너무 행복하고 정말 어디서 24명하고 이렇게 남자 24명이랑 <laughs> 연습을 해보니까 네, 너무 아, 그래요?
다음 시즌에서 또 할 수 있어요.
<laughs> 네, 그래서 너무 너무 많은 보물들을 얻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한 공연이었고요. 그리고 이제 뒤에서 같이 계속 챙겨주시는 스태프분들, 그리고 제작사 대표님, PD님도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앞에서 항상 저희들과 함께 매 공연마다 저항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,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